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마 이번에 국민의힘 지역구 당선자에서는 가장 주목받는 분 아니냐. 이 어려운 그 수도권, 특히 서울에서도 강북에서 강북 도봉갑 이러면은 거의 민주당에서 줄곧 당선이 되어온 지역인데, 거기에서 우리 김재섭 의원님이 당당하게 당선됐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부 다 일단 궁금해요. 이게 어떻게 그게 가능했지? 그건 또 안 물어볼 수가 없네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방법 이런 거는 글쎄요. 어, 할 수 있는 걸 다 한 것 같고요. 뭐 무슨 선거 전략이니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다 제 생각에는 부차적인 것 같고, 어, 그 마음가짐은 그랬습니다. 일단 도봉구에 계신 분들을 다 만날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
몇 년간 그렇게 뛰신 거예요?
저는 정확하게 4년인 거죠.
아, 4년.
딱 4, 만으로 4년을 했고, 왜냐면은 제가 2020년, 그러니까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해서 낙선하고, 그 꼬박 4년 동안 위원장을 하면서,
네. 아, 그때 시간이 얼마 안 됐던 모양이죠?
그렇습니다. 2020년 2월 26일 날 공천을 받아서 4월 15일 날 선거를 치렀으니까 실제로는 뭐 한 달 반 정도밖에 선거운동할 시간이 없었고, 물론 뭐 제가 거의 인생의 대부분을 도봉구에서 살긴 살았지만 주민으로 사는 거는 뭐 정치인으로 사는 거는 완전 천양지차니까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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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죠. 예, 예,
시간이 없었던 것도 있었지만 4년 내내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자.
음,
원외 연정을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자. 뭐 만날 수 있는 사람 다 만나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4년 동안 열심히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었던 게, 선거를 뛰고 나서 안 사실이지만 제가 뛰기 전에 바로 직전 선거 20대 국회의원 선거 때 도봉구 갑은 서울 최저 득표였거든요.
음, 예, 예,
새누리당 최저 득표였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재근 의원 60 몇 프로 당선이 됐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가장 압도적인 표차로 민주당이 이긴 지역구여서 어떤 특별한 뭐 전략이랄지 이런 게 성립될 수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 진짜 진정성 하나만 가지고 뛰었고, 뭐 한참 그것 때문에 뭐 저 소동도 좀 있고 했는데 당선 비결 물어서 당에 거꾸로 했다 이제 그런 얘기가 한번 크게, 예, 그 얘기가 이제 많이 그래서 당원분들이 혼도 많이 내시고 했는데, 당이랑 반대로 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당의 이야기라고 하더라도 도봉구 주민한테 득이 안 되는 얘기는 제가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음. 아, 당하고는 거꾸로 했다. 음, 음,
그러니까 적어도 뭐 현수막이라든지 캠페인 면에서 그게 이제 반대로 했다라는 말의 사실은 실체인데, 그만큼 저는 뭐 임기 내내 뭐 당론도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하겠지만 적어도 제가 위원장으로 있는 도봉구 갑 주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부단히 노력했고, 많은 분들한테
음, 아, 한 가지만 사례를 이야기해 주신다면.
현수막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이제 이재명 대표의 방탄 국면이 한참 있을 때 모든 저희 당협에는 이재명 대표 방탄을 규탄하는 현수막을 걸라고 했었는데
예, 예, 예. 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도봉구 주민들한테 어떤 삶에 도움이 되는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그때 예를 들면 이런 걸 걸었죠.
음,
저는 이제 이 구청에서 무료로 어르신들 대상으로 독감 예방주사를 놓아드립니다.
음,
근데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65세 이상은 무료 독감 대상이 되는데 그런 거 걸어놓은 거죠.
예,
도봉구청 어디에 가시면 무료로 65세 이상들은 독감 예방주사 맞을 수 있으니까 가세요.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저는 현수막으로 대신 했어요.
음,
그게 제가 도봉구 주민한테 위원장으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이라고 생각했고 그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음. 아, 이게 주민들이 말하자면 우리 편이구나.
그렇죠.
이런 느낌을 가졌었네.
네. 그럼요.
그럼 향후 4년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약속이잖아.
네.
앞으로는 진짜 보여줘야 되잖아.
제 공약의 특징은
예,
두 가지입니다.
예,
하나는 당연히 현실 가능성을 염두에 둔 거고요.
예,
근데 그 현실 가능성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이 사안에 대해서 면밀한 파악이 되어야지 현실 가능성을 따지는 거거든요.
예, 예,
좋아 보인다고 다 하면 그건 현실 가능성이 없는 내용이니까 그것이 이제 첫 번째 특징이고, 물론 이루기 어려운 공약도 있겠지만 불가능한 공약은 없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어렵게라도 잘 해볼 생각이고요.
예,
두 번째는 제 공약의 거의 절대 다수는 주민분들이 내주신 민원을 바탕으로 한 내용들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앞으로 4년은 이 가능한 주민들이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부분들 중에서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을 공약으로 걸었고, 당연히 4년 내내 주민들이 가려운 부분들을 해결하는 그런 정치를 저는 해야 될 겁니다.
이 유명한 상가집 개논쟁이 있어요. 돌아가신, 두 분 다 돌아가신데, 제정구 의원 들어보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제정구.
네네.
네. 그하고 그 노무현 그 의원 시절에 이야기인데, 국회의원은 중앙정치를 하라고 뽑아준 거다.
네네네. 예.
그러니까 그 동네 상가집에 이 개가 돼서는 안 된다. 이게 노무현 의원의 주장이고, 제정구 의원은 무슨 소리냐. 지역구 국회의원은 비리하고 달라서 지역 주민과 함께 어우러져야 된다. 그래서 하루 일정 마지막은 자기는 상가집에 한다. 이 상가집에 가장 주민들이 그날 편하게 모이고 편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다.
음. 예.
이 논쟁이 있었어요. 결론은 없죠, 그거는.
결론 없죠.
예.
예.
근데 본인은 제정구 의원 입장이시네. 그러니까.
아, 아니요. 주민분들한테 드렸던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건 제 중요한 과제고요.
네.
제 소명이기도 하고요. 국회의원으로서 지켜야 되는 중앙정치 이슈를 잘 다루는 것도 제가 가진 업무입니다. 다만 비율이 중요할 텐데 제정구 의원이 이야기하신 대로 비례대표가 아니고 그 지역 주민들이 뽑아준 내용 사람이기 때문에 지역구로 소홀히 하면 저는 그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의 도리를 다하지 않는 것이고 비율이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음.
얼만큼 대한민국 전체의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이 될 거냐, 그리고 그 와중에서 도봉구의 이익을 얼만큼 잘 챙겨야 되느냐, 이 균형을 맞춰야지 이게 양극단이 돼가지고 무조건 중앙정치가 맞다, 무조건 지역구가 맞다, 둘 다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 연찬에 가셨죠?
예, 갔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참석해가지고 상당히 좀 사기를 갖다 고무시켰다라는 언론 보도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당과 정부는 한 몸이라는 걸 또 강조하셨고요. 그런데 지금 이번 총선에서 당정 관계가 상당히 하도에 올랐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국힘과 용산 간의 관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것도 물론 균형이 중요하다 봅니다. 좀처럼 지역과 중앙정치처럼.
네, 네, 네.
근데 이 당정 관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숙제를 줬다고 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당이 무조건 주도권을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왜냐면, 물론 국정 운영의 최종 책임은 대통령이 지는 것이고 국정의 방향성도 대통령이 설정하는 것이지만 대통령이 이야기하고 있는 주요한 공약들 그리고 국정 과제들은 입법부의 도움이 없으면 사실 불가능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시행령으로는 한계가 있잖아요.
네.
하다못해 연금 얘기만 해도 국회의 동의가 있지 않고서야 개혁할 수 있는 방안이 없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서 저는 대통령 스스로가 의회주의자라고 이야기하셨던 만큼 의회의 권한과 역할들을 중요시해줘야 되고, 그 가운데서는 당연히 야당도 존중을 해야 되겠지만 같은 식구인 여당에 대한 존중도 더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네. 음.
원래 가족끼리 소홀해지기 쉽지만 가족만큼 또 중요한 게 없고 가족을 또 잘 대우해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전 당정 관계에 있어서는 당연히 당이 주도권을 가져야 되는 거라고 보고, 당이야말로 melting pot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여러 의견들이 쏟아지고 이 안에서 소화해내고 그것이 입법으로 가고 또 내지는 정부에 전달을 하고 하는 역할들의 완충작용을 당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당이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얻어진 합의적 내용을 가지고 대통령 국정운영 반영에 반영을 하고 다시 한번 국회 입법 요청을 한다든지, 저는 시행령 요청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정부의 지원 정책들을 요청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관계가 돼야 되지, 정부와 시민이 바로 맞닿기 시작하면 갈등이 너무 커지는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옛날 얘기지만 대통령과 시민이 바로 만날 정당의 역할이 없어지면 이른바 명박산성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아.
대통령과 시민이 직접 충돌하면 그렇게 됩니다. 근데 정당이 그 안에 완충작용을 해서 시민과 정부의 중간 가교 역할을 하면서 이 의견들을 계속 들끓게 만들어 놓고 또 정지하는 과정들을 정당이 해야 되기 때문에 당정 관계의 우선순위 당연히 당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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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외위원장일 때하고 국회의원에 대해서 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지났지만 조금 다르라고 지금 이제 당직을 맡고 있죠.
원내 부대표, 예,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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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국회란 부분들에 직접 참여하잖아요, 실제.
그렇습니다. 예.
좀 차이점이란 건 뭐가 좀 달라졌다 보십니까?
근데 말에 좀 무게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게라는 게 제가 말의 무게가 무거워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스스로 이 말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과거에는 비판을 하면 그쳤거든요. 거기서 바른 이야기를 하면 됐고 이렇게 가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가야 됩니다라고 얘기했다면 이제는 던지는 순간 그렇게 가게 해야 되는 책임이 저한테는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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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결을 해야 되고요. 국정감사를 해야 되고요. 문제점을 지적해야 되고요. 그 모든 발언들은 기록으로 남고 또 국정운영 방향에 참고가 되기 때문에 훨씬 제 스스로 느껴지는 저의 말의 무게들이 커졌다는 게 이제 1번입니다.
예. 그리고 바로 그 연장선상에서 이 김현정의 뉴스에 나가가지고 이 현재 이 김건희 특검법이나 채상병 특검의 법에 대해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
특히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찬성 입장을 전제로 해서 수정안을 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지금 당론은 그 채상병 특검법의 반대가 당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 의결 요구도 지금 부결시켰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당론과 반대를 하면 상당히 외롭기도 하고 힘듭니다, 이게. 근데 주목은 엄청나게 받아요. 그렇지?
<laughs>
이런 표현을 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정안이 뭐지? 수정안이면은 이게 국힘에서 함께 논의할 수 있고 받아 안을 수 있는 건가? 이런 좀 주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 혼자 발의한다고 통과될 수 있는 법안은 아니고 국회 내에서, 저희 당내에서도 이런 토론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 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채상병 특검에 관한 법리적인 문제를 일단 차치하고 채상병 특검 관련한 국민적 관심사가 매우 높은 건 사실이고요.
예. 예.
그 가운데서 우리 국민들의 이 문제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내용들이 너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대표적으로 국방부 장관이었던 이종섭 장관을 대사로 임명하는 문제, 그 가운데 또 호주로 출장을 간, 물론 그 한 가운데서 변명은 있습니다만 그게 상식적으로 보면 전 잘 납득이 안 되거든요.
예. 예. 음.
제가 그 당시에 선거 국면에 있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왜 저렇게까지 해야 했을까라는 물음이 나왔거든요.
음. 음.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이 막 공수처에서부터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고 국민적 의혹들이 되게 높은 상황에서 우리가 아, 이거 무조건 나쁜 법입니다, 나쁜 법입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한다고 국민들한테 가닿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채상병 특검이 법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왜 문제가 있는지를 일단 우리끼리 잘 따져보고, 민주당이 내놓는 안들 가운데서 이거는 좀 우리가 받기 어렵다, 이거는 진실규명과는 상관없는 내용들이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과감하게 빼고 이 문제를 논의해보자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대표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언론 브리핑 조항들.
음. 아.
언론 브리핑은 보통 특검에서는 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최순실 특검 때나 이때는 있긴 있었지만 통상적인 특검 내에서는 언론 브리핑을 조항으로 넣지 않았거든요.
음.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잘못하면 정치적 외풍에 휩쓸리거나 아니면 수사가 여론에 의해서 좌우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진실규명과 멀어지는 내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최순실 특검 관련돼서도 물론 그 사건을 기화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 가운데서 되게 이상한 기사들이 막 난무를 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뭔가 입에 담기 어려운 저질스러운 소문들의 기사들이 막 담겨지고 그것이 막 말하자면은 여론을 계속 추동하는 방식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건 우리가 빼야 된다고 보고, 여야 특검 추천 관련돼서도 야당이 일방적으로 다 추천하는 것.
네. 네, 또요. 음, 음,
게다가 지금 야당 대표 본인 스스로가 지금 많은 혐의를 지고 재판을 받아야 되는 분이 검찰을 다 추천한다?
음,
그거 저 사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좀 어렵습니다.
음, 음,
그냥 여야가 공의 추천을 해가지고 납득할 만한 사람들을 특별검사로 임명한다 그러면 저는 그런 정도라고 그러면 우리가 수정안 내서 받아서 한번 해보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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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두 가지를 이야기한 분들은 저 계시더라고요. 금방 말씀하신 두 가지에 대해 수정안을 해서 한번 당론으로 한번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당론으로. 예, 예, 예. 지금 원구성 협상이 한창이잖아요.
네,
직접 그 부대표를 맡아가지고 협상에서도 임하고 있는데, 예, 운영위원장과 법사위원장, 과방위원장 이걸 고집하고 있고, 오늘 그러면 이 11개 상임위는 지금 이 2시 이후에 본회의에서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21대 국회에서는 초기 처음에는 전체 의석을 더불 상임위를 한 적도 있었어요.
예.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여론의 역풍 받고 이제 다시 조정을 했지만, 근데 우리 김재섭 의원님이 합리적 안을 내놓으면은 국민들이 야, 그거는 이야기 된다 이럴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상임위원장 세석 가지고 지금.
근데 그 세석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뭐 다른 상임위 세 개가 아니라 너무너무 중요한 상임위 세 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민주당은 일단 관행을 무시하고 그냥 법에서 주어진 권한을 100% 다 쓰겠다는 거잖아요.
예. 국회법 들어가겠다 이거죠.
예. 근데 국회 법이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 뭐 예를 들면 다수석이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 모두를 가져가세요라고 규정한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럴 힘을 국회법에서 규정하고 있을 뿐이지.
예. 예.
다만 그 힘을 쓸지 안 쓸지는 늘 우리가 관행으로 결정해왔던 것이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힘을 쓸지 안 쓸지 여부에 대해서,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열려있는 공간 내에서 민주당은 자기네들이 가진 힘 다 쓰겠다는 소리거든요. 이거 동의하기 어렵죠.
그리고 민주주의 붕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뭐 제도가 잘못 만들어져서 이런 경우는 잘 없고 오히려 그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관행을 무시하고 전통을 무시하고 합법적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있는 수단 없는 수단을 다 쓰기 시작하면 민주주의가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우리가 뭐 어떻게 민주주의가 무너지는가 유명한 책에도 그 내용이 잘 적혀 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 그만큼 관행이라는 것은 만들어진 이유가 있고 존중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근데 법사위원장까지 민주당이 가져간다고 하면 상임위원장도 뭐 사실상 대다수를 가지고 있고 법사위에서 바로 통과시키고 본회의장에서 바로 이 과반이 넘기 때문에 그럼 그냥 일방통행 되는 거거든요. 저희 말하자면 사실상 야당의 역할을 해야 되는 국민의힘이 설 자리가 하나도 없어집니다.
음.
그나마도 설 자리를 주는 게 법사위원장인데 그것도 뺏겠다 그러면 국회의장도 민주당이 다 직권상정하거나 법사위 다 통과시켜버리거나 그냥 여기는 프리패스가 돼버리는 건데 민주당의 대통령의 거부권에 대해서 그렇게 비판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쓴 적이 없다.
네. 네.
근데 민주당의 논리라면 대통령이 가진 권한 쓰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법적으로.
음.
똑같은 논리를 우리는 적용할 수 있거든요. 그럼 거부권, 우리는 왜 거부권 쓰는 건 나쁘고 민주당이 국회법을 이른바 존중한다면서 자신들의 권한을 다 쓰는 건 왜 합리화됩니까? 저는 그것도 납득하기 어렵고, 예,
그럼 우리 김재섭 의원 입장에서는 어쨌든 세 개 가지고 협상을 벌려야 되는데 꼭 하나는 지켜야 된다고 하면 그게 법사위원장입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법사위원장이라고 봅니다.
협상 쉽지 않겠는데요.
쉽지 않지만,
민주당은 <laughs> 법사위원장만큼은 자기들이 지난 21대 국회에서 철저하게 겪어봤기 때문에 그럼 이 국회가 제대로 운영될 수가 없다. 이래 보는 것 같아요.
근데 뭐 21대 전반기 때야 뭐 그랬지만 오히려 하반기 때는 국민의힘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뭐 전반기 때 본인들이 뭐 다 해봤는데 새삼스럽게 <laughs> 무슨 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